다음에 어벤져스 Assemble.
고대의 가면으로 똑똑히 봐라.
죽음처럼 고요하게.
삼파
숨을 수 없다.
매운맛을 보여주지.
복사를 땡기고 죽든지 말든지. 그러면 대개 수컷 엘누크 세 마리.
바싹 튀겨주마.
나를 따르라.
밤이 드리운다.
이거 하면 돼.
냄비 맛 좀 봐라.
다 잘리는데 부활은
숨을 수 없다.
맛있게 먹으라고.
버프 그든가 말든가. 얘 죽으면 이득이죠. 엘누크 풀 필드 할 거니까. 자, 이제 모조품으로 수컷 엘누크를 복사하고요. 엘누크 무리를 별 모양으로 문질러 준 다음에 Avengers Assemble. 뭔가 미묘한 미묘한 효과지만 개체수 차이.
검과 투지 모두를 부러뜨려주마.
엘누크 하나 마저 내고 뭔가 고요하게 이겨. 임팩트를 좀 더 추가해줬으면 좋겠어. 막 엘누크 무리들이 막, 막 덱에서 막 뛰어나오는 그런 모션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 너무 임팩트가 약해. 효과에 비해서. 효과 개사기거든? 방금 되게 잘 풀렸는데 뭔가 더 임팩트 있었으면 좋겠어. 거의 챔피언 변신급 그 이상인데. 엘누크 무리. 유산도 챙겨가면 좋긴 한데 키 카드 먼저 찾아야 돼서 패스하고. 아, 엘누크 둘 별로 안 좋고 한 장만 딱 있어야 좋은 카드입니다. 엘누크 빨리 뽑아야 돼가지고 죄다 드로우 카드만 들어있어요. 이게 오 턴에 못 내면 의미가 없는 카드야. 후반에는 너무 value가 딸려. 얘 죽여야 돼요. 드로우. 엘누크. 아, 이건 너무 별론데. 삼루크 다 나왔으면 너무 에반데? 이거 너프 됐죠. 피통. 원래 삼이었던가?
소리 없이
사 코에 딱 수컷 엘누크 딱 넣어야 좋은데, 아, 이러면은 망했어요.
내 적수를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이거를 미리 써놔도 되겠다. 아, 근데 손에 있는 거가 안 되는구나.
도와주세요.
애매한데.
좀 도와주세요.
그냥 얘만 죽이죠. 제대로 맞겠지. 괜히 이거 냈다가 버프 해가지고 날리는 거보다 방어용으로 쓰고 해도. 아마 요거 냈을 때 수컷 엘누크가 세 장이 나온다? 말도 안 되지만 그러면은 이길만 하고, 안 나오면 진 거고. 아, 이게 나왔다면 얘기가 좀 달라. 이러면은 수컷 엘누크 말고 엘누크 무리를 이걸로 버프 주는 게 더 낫겠는데? 세 장이나 있으니까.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예요.
결백하다고요.
버프. 이거를 지금 낸다? 아니. 일단 이거야. 하나 나왔어. 아, 이거는 각이다. 이러면은 풀 필드 될 거야, 그래. 오케이. 이건 막기 힘들걸. 개체수 차이 때문에. 오 턴, 늦어도 육 턴 풀 필드 만들어야 이기는데.
이거를 수컷 엘누크를 하느냐 엘누크 무리를 하느냐 고민인데, 어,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버프를 얘한테 바를 거니까. 이러면 얘가 복사를 해준다고. 뭐 두 마리 갖고 뭐 못하죠.
실망시키지 마.
Exhaustion is one of the most bosses and can result in the loss of a lot of lives.
십이 뎀.
그림자다.
다음 턴에 칠, 두 개, 아홉 개, 기백? 의미 없어. 무한으로 즐기는 엘누크 무리. 지금 이거 안 내고 요거 요거 해서 덱에 있는 엘누크 buff,
우리의 힘은 당신의 것. 깃발 아래 단결하라. 변호사인들이여 단결하라. 물러서지 마라.
full buff. 쉽지 않죠. 엘누크 어차피 다음 턴 이거 하나 내면은 또 리필돼.
This crossing took about an hour, hour and twenty minutes, and we reckon there was about fifteen thousand crossing.
노벤저스 어셈블 다 나왔죠. 이거 어떻게 버틸 건데? 아, 이런 덱입니다. 한 번 더. 근데 일 차 때에 비해서 큐 잡는 시간이 좀 늘은 것 같은데 열기가 식었나? 그때보다? 들어온다면 손에 안 들어왔고.
술에 좋고. 막을지 말지인데 얘가 카르마 탱. 일단 카르마 쓰는 거 자체가 똥덱 쓰겠다 이거지. 이거 내고 워마더 콜? 아, 좋아. 나왔다. 이번 판 잘 풀렸다.
생명이 있는 곳에 희망이 있습니다.
카르마 무시해도 돼요. 쟤 절대 안 나와. 없는 카드야 그냥. 여기서 포로간식 나와. 나 진짜 포로간식 주는 거 보고 그냥 바로 그냥 아 이거는 똥이구나 알았어. 지금 바로 이거 소환하면 되게 별로 없기 때문에 안 하고요. 버프만 지금 발라둡니다. 자, 그러면은 육, 칠짜리 엘루크가 세 장이 복사가 되죠. 넷이구나. 네 장이 들어가죠. 귀환시킵니다. 상관없죠. 이미 내 덱에는
내 눈은 아직 쓸만하다고.
여섯 장이 있어. 여섯 장 중에 몇 장 뽑을까? 해볼만 하지? 서른네 장 중에 여섯 장이 수컷 엘누크. 엘누크 무리도 두 장 들어있어. 여덟 개 중에 한 세 개만 나와도 세 개 말한 대로 나왔죠?
전쟁의 어머니가 우리를 하나로 이끌 것이네.
문제는 엘누크 무리가 나왔다는 건데 수컷이 아니고. 이거 복사를 무조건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소환을 못해. 버프를 무리한테 한번 주자.
놈들이 보이면 알려주겠네.
이거 스탯 딸려가지고 안 나오잖아. 얘를 낸다? 버프 빠졌네. 무리한테 버프 주고 복사.
여긴 우리 땅이다! 약탈자들을 조심해. 횃불을 준비해라.
드로우를 한다? 그치?
봉화를 올려라. 으아!
어차피 복사할 만큼 복사했으니까 수레 뭐냐, 수레야 대포야 뭐야 이거,
대지는 경청하는 자에게만 베풉니다.
전기수레 이거 뭐 할 만큼 했어요.
하나된 프렐류드를 위해!
드로우를 두 개를 한다? 카르마 자르는 거 의미 없어.
내 눈은 아직 쓸만하다고.
얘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없는 카드야. 나왔고, 이러면 방어할 때 적당히 몇, 몇 마리 죽고
내 정신은 꺼지지 않는 불과 같습니다.
얘로 이제 하는 거죠. 두 번 써도 뭐 없잖아. 버프.
우리의 힘은 당신의 것.
돌이 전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세요.
저 덱 너무 별론데. 그냥 이거 하나 때문에 너무 구려 보여. 이거 칠 코짜리 주문 두 번 써가지고 풀 필드 밀어보겠다 이건데 그런 각 잘 안 나온다고.
부족의 영토를 지키자.
막아보실?
못해도 이 댐 들어가지.
물러서지 마라! 여긴 우리 땅이다! 물러서지 마라!
카르마 절대 안 나와 이거. 내봤자 여기 내겠지. 그냥 호날두. 그냥 벤치에 계속 앉아있어. 하는 거 없어. 자, 이제 벤치가 비었으니까 또 리필해야죠.
라스리안 온비.
포로간식 네 장. 포로간식은 아니었네. 거부?
멈추세요.
뭐지? 왜 이렇게 카드를 잘 뽑는다고? 나한텐 포로간식 줬잖아.
깃발을 앞세우고 전진하리라!
벤치에서 나왔어 이제.
약탈자들을 조심해. 봉화를 올려라!
커열로. 이거는 뽑으면 안 되는 카드인데 뽑아버렸네. 리필. 아, 든든하다. 다섯 마리가 나와요. 하나를 냈는데 다섯 마리야. 눈사태 두 번. 얘 혼자 죽네.
얘는 마나 없고. 난 이거 내가 무한으로 즐겨야지. 이게 코스트 없으니까 못 맞고.
생으로.
복사해야 되는 건 엘누크 무리. 또 네 장 들어갔어요.
여긴 우리 땅이다.
카르마는 쓰지 말자.